네, 이제 셀럽뷰티에서는요, 필환경 시대에 맞게 착한 뷰티 정보를 많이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코너죠. MC들의 일상 속 뷰티템과 꿀팁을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셀럽티비 지금 함께 보시죠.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딘딘입니다. 네, 오늘은요
셀프캠이 점점 좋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 여태 찍었던 거 중에 제일 멋있고 잘생기게 나왔어요.
또 이제 새로운 아이템을 여러분들에게 선보이기 위해서 왔는데, 남녀노소 뭐 20대 초중반 뭐 다 떠나서 요즘은 사실 탈모를 굉장히 고민을 하잖아요. 탈모 고민. 그래가지고 제가 또 샴푸를 준비를 했는데 이 정도면 뭐 거의 제가 샴푸 전문가가 아닌가.
요건 독특한 게 먹는 밤 있잖아요. 밤 추출물이 들어가 있다고 하네요.
먹는 밤?
먹는 밤. 보통 샴푸를 고를 때 향이나 거품이 잘 나는지만 확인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사실 향 덕후로서 저도 한땐 그랬었고요. 지금은 달라졌습니다. 저는 샴푸 제형에 대해서 좀 꼼꼼하게 비교를 해보는 편인데요. 오, 이게 약간 앰플 같은 제형이라고 해야 되나? 묽고 부드러운 제형입니다. 예전에 사용하던 샴푸인데 오, 확실히 좀 더 꾸덕꾸덕하죠? 차이가 보이시나요? 오, 요렇게 제형도 꼼꼼히 살펴봐야 한다는 사실. 꿀팁이니까 소문내지 마세요.
그리고 여러분, 이거 제가 배운 건데요.
왜 이렇게 오늘 아, 이건 조금 아니다.
아니, 조명이 붉어요.
왜 이렇게 빨간 머리. 누구세요?
아니, 딘딘, 어머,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앵글 너무한다.
앵글이 좀 너무한데?
<laughs>
샴푸 향을 오래가게 하고 싶을 때는 두피가 아닌 모발 먼저 샴푸를 묻혀서 거품을 내주고, 두피 쪽으로 이렇게 타고 올라가듯이 샴푸를 해주고, 머리 말릴 때는 수건으로 물기를 완벽하게 제거한 뒤에
너무 대놓고 이걸 읽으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소량만 사용해도 된다고. 네.
네, 알겠습니다.
흐르는 제형의 샴푸는 두피가 약한 사람이 사용하면 두피 자극 없이 부드럽게 샴푸를 할 수 있다고. 맞죠?
네, 점도가 좀 묽으면 아무래도 조금 더 샴푸할 때 부드럽게 할 수 있을 거예요. 네.
아, 샴푸가 근데 제형 자체가 되게 부드럽다.
네.
저렇게 찍어줘야지, 각도를.
그냥 이렇게 찍어야지. 이렇게 찍어야지.
비교 체험이다, 비교 체험.
아니, 저 조명도 <laughs> 정육점.
정육점.
야, 찬성아 뭐하냐?
지금 거품 잘 나는 거 보이시죠?
저 집 샴푸 잘하네.
지금 좋은 향도 솔솔 나고 있습니다.
시원해 보여요,
오, 시원하겠다.
밤향이라기보다는 그냥 좋은 향 나는데.
맞아요.
네.
약간 레몬 향.
레몬 플러스 약간 그 민트 시원한 향도 있고.
맞아요.
확실히 두피가 개운하고 깔끔해진 느낌이 들죠, 선생님?
장난 아니에요.
<laughs>
두피가 하얘 아주.
두피가 하얘? 오.
아, 개운합니다. 샴푸하고 나서. 근데 어떨 땐 샴푸하고 나면 두피가 좀 아플 때도 있는데 요거는 두피 자극도 없고 말끔해지는 느낌입니다. 그리고 샴푸할 때 빠지는 머리카락 양도 줄었고요. 지금 모발이 아직 뭐 아무것도 하지 않았는데 엉키지 않고 힘이 있는 느낌이네요. 그럼 스타일링을 해보도록 할게요. 짠! 완성! 샴푸 때문인지 오늘따라 머리가 가라앉지 않고 두피 볼륨이 살아있는 느낌이네요.
약간 풍성해 보이긴 한다.
트리트먼트 안 했는데도 부드러웠던 건 거죠?
네, 안 했어요.
아, 트리트먼트 안 했는데?
응.
어머머.
오늘은 지친 두피와 모발을 관리해봤는데요. 여러분들도 꾸준히 관리하셔서 저랑 같이 건강한 모발 만들어요. 모발, 모발. 컷!
네, 저희가 셀프캠을 통해서 보여드린 제품들이 다 여기 나와 있는데요.
저와 딘딘 씨가 사용한 Y 브랜드의 샴푸를 살펴볼게요. 이 샴푸에는 밤송이 추출물이 들어있는데요. 탈모 증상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주고 두피 염증을 방지해준다고 하네요.
신기했어. 아까 밤송이 들어있다고 해가지고 밤
근데 꽃향기가 나는데?
네.
냄새가 나나 이랬는데
아니, 밤 냄새 전혀 안 나. 그 꽃, 오히려 꽃향이 나.
어머!
맞아, 약간.
맞아. 탈모 증상에 도움을 주는 샴푸나 헤어 제품들이 시중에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
꽃 사시지?
그만큼 요즘 탈모에 대한 관심이 점점 더 늘어나는 것 같아요.
한국인 5명 중에 1명이 탈모 환자라고 합니다.
나도?
점점 그 수가 증가하고 있는 추세라고 해요.
진짜로 제가 요즘에 관리샵에 가면은 젊은 세대가 더 많아요.
근데 탈모의 원인이 유전이라고만 생각했는데 스트레스, 또 불규칙한 생활 습관 이런 요인으로 성별과 연령에 상관없이 발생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정말 꾸준한 탈모 관리가 필요한데 제가 요즘 또 멋부린다고 탈색해가지고 <laughs> 두피에 자극도 막 되고 머리카락도 심지어 얇은데 더 얇아져가지고
와, 이제 머리 다 빠지겠다.
아니 근데 되게 머리카락이 얇아졌어. 그
얇아졌어.
그런 것 같아.
탈색하고 나서.
더 많이 끊기는 것 같아.
그래서 여기 잔디밭 되는 거 아세요? 나중에 이렇게.
끊겨가지고.
이렇게 혜린 씨처럼 이렇게 강한 외부 자극을 받은 두피에는 또 순한 샴푸가 필요하잖아요. 근데 이 샴푸는 성분들이 어떤가요, 딘딘 씨?
성분
피부와 같은 약산성 EWG 그린 등급 성분만 사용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자극 없이 순하게 건강한 두피를 그리고 탄력 있는 모발을 만들어 드린다고 합니다.
딘딘 씨가 샴푸 향이 오래가는 그런 팁을 알려주셨는데 보통 향을 오래가게 하려면 좀 진한 향을 찾기 마련이잖아요.
아, 그치.
맞아요.
네.
아무래도.
근데 너무 진한 향은 때때로 굉장히 부담스러울 때가 있어요.
좀
오히려 좀 이렇게 거부감을 들게 하는 이런 팁을 활용해서 은은하게 오래오래 좋은 향을 유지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숙박업소에 가면 가끔 있는 그 샴푸들 향이 너무 싫어요.
자주 가시나 봐요.
어렸을 때 갔죠.
어렸을 때요.
뭐 성인이 뭐 잘못했습니까?
아니요, 아니요. 되게 바람직하다고 생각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많이 가시면 좋죠. <laughs> 아, 그런 리액션 하지 마.
그리고 또 킵.